살인마 누구지? 어, 달인이네. 만만한데 조금?
여긴가? 응, 계세요?
아!
<laughs> 잘가! 친구들이 기다리고 있어. <laughs> 왜 다 죽으셨어요?
야, 나 너무 무서워, 씨발.
All kill인가? All kill인가 이거?
올킬이에요.
다 죽었어, 다 죽었어.
와.
이 앞에 있는 거.
근데 유니, 유니셈님 살인마라 가지고 별로 안 무섭긴 하네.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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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타, 타, 타! 어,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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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아, 이런 취향 나쁘지 않을지도. 왜 그랬어요?
아, 죽었다.
아, 뭐야, 왜 저렇게 죽어?
오 분 지났다 살아남으라는 건가?
꼭 누르라는 거야. 한 번만 눌러놓고 하지 말라는 거야.
안녕, 끼끼야. 뭐 좀 주웠니?
하잉. 저 총 있음.
오, 나이스. 난 맵, 난 지도 주웠다, 지도. 어떻게 쓰는지는 모르지만.
어? 완전 쓸모있군. 그거 차랑 어디 있는지 다 보이잖아요.
잠깐만, 방금. 아, 그래?
이거 스태미나 관리 어떻게 하는 거예요?
X 누르면은 경고로 뛸 수 있대.
X를 꼭 누르는 거임?
아니, 한 번, 톡.
아, 톡을. 어, 난 안 되는데.
아예 그냥 가고 싶은 대로. 하고 싶은 일 모두 할 수 있으면 좋.
어, 성현 안녕?
형, 형 살려줘.
왜?
형, 나, 나 퓨즈 먹었, 퓨즈, 퓨즈 먹었는데 다린, 다린 씨가 쫓아와.
근데 나 무기가 없어.
아니, 근데 뭐라도 주워봐, 형.
무기, 무기? 내가 줄까?
나 있어, 총.
끼끼야, 끼끼야, 성현이 살려봐. 끼끼야, 성현이 살려봐.
오키, 오키.
성현이 살려?
그럼 살리지 죽이냐, 바보야?
살려야 됨, 살려야 됨.
어?
<laughs>
살리지 죽이냐고, 바보야.
죽여야지.
성현아, 어디야? 내가 구하러 갈게!
나 집안이야, 형, 집안이야.
시간, 지금 지켜주는 중.
너 맞았어?
집안이야?
내가, 내가, 내가 해줄게, 성현아, 일로와.
지켜주는 중이야?
부리는데? 뭐야?
야, 내가 때릴게 먼저! 아! 아!
어, 총 쐈어, 총 쐈어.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총 쐈어. 어, 아, 아, 어떻게 내려가?
야, 형이 길막당! 야, 좆됐어!
이거 어떻게 가?
성현아!
이거 어떻게 가?
성현아!
잠깐만.
성현아!
안 돼.
성현아!
안 돼. 잠깐, 이거 어떻게 가? 아!
어, 됐어, 됐어, 됐어.
뭐 하는 거지, 다들?
길, 길막 당했어, 저기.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그래?
길막당해서 못 가. 아,
저, 내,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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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제발. 안 돼. 나 달리기가 안 돼.
안 됐어. 여기서, 여기서 한 번 더 눕혀야겠어.
경, 경보, 경보.
문
어, 어, 한 번.
여기 한 번, 한 번 더 눕힌다.
열게요.
진행 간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한 번 더 눕힐 거야?
간다, 간다.
어! 맞아, 이 새끼!
그렇지.
아, nice, nice, nice,
가자, 가자, 가자.
와, 이
nice.
가자, 가자, 가자.
다구리 미쳤네, 이거?
앞에 집으로 와서 일단 무기를 또 주워, 형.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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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리기가, 달리기가.
야, 얘들아, 일로 와. 야, 여기 문이 없는데? <laughs> 야, 문, 문이.
<laughs> 뭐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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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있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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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음, 아.
어, 곰덕, 곰덕. 아, 무기, 맞다.
들어와봐. 덫을 안 밟으면 나한테 쳐맞는 거고, 밟으면 그냥 쳐맞는 거야. 알겠어? 이지선다야, 이 새끼야.
들어와봐, 일로 와봐.
어?
들어와봐. 아니, 와봐봐. 일로 나와봐봐.
뭘 나가. 여기 우리 곰덕 깔고 농성 중인데.
안 나감, 안 나감, 안 나감.
<laughs> 절로 안 나가. 곰덕 깔고 농성 중인데. 니 알바냐? 알바야? 꺼져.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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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안 돼! 아, 나 죽는다! 안 돼!
곰덫을 깔면 뭘 피해서 들어오면 되지! <laughs>
그냥 최대한 최대한 한번 가만히 있어.
친구를 버리고 가면 어떡해?
아무도 안 버렸어 이 자식아!
내가
친구를, 친구를 버리고
자!
아, 어, 어!
가면 어떡해!
아무도 안 잠깐만 형, 나 무기가 없어!
친구를 버리면 어떡하냐고!
형, 나 무기가 없어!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형, 나 무기가 없어!
도망가, 성현아. 내가 했어, 내가 했어.
일단 앞에 집 앞에 집으로 가야 돼. 이거 집 가서 이거 빨리 무기 찾아요.
친구를 버리고 가면 어떡해, 진우야!
야, 문을 닫으면 어떡해, 성현아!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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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어!
잘 가라.
어!
문이 열렸어요!
자!
잘못 닫았어.
지누 형 안돼!
개새끼야, 내!
발차기?
아!
놔!
아!
이 자식이!
야!
놔!
네가 좋을 거냐?
그만해!
성현이를, 성현이를, 성현이를 놔!
네가 좋을 거냐고!
성현이를 놔! 야, 도망가, 성현아!
저 치료해줄게! 치료 치료! 그렇지! 야 나와 나와 나와!
이리 와! 이리 와!
성현아, 여기 앞에 집, 앞에 집, 여기 앞에 집.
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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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닫혔어.
문 열어 문 열어. 할 수 있어?
야, 어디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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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나 탈출!
아! 아!
이 자식이!
아, 잠시만. 아!
자식이! 들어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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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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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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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잠시만, 잠시만.
들어가.
아, 잠시만.
아!
<laughs> 괜찮아? 야, 여기 세 배트, 세 배트, 세 배트 있다.
아, 어디 갔어?
나 세 배트 주웠다.
끼리릭
<laughs> 아무것도 못하지? 아무것도 못하지? 샤라락, 샤라락.
형 문 열어놓고 오면 어떡해 여기!
어, 잠깐만. 어, 어, 어.
문 열어놓으면 어떡해요!
하지마!
네 눈앞에서 죽여줄게.
하지마! 하지마!
아, 씨,
안 돼!
문을 닫아야지.
네 친구! 네 눈앞에서 죽여줄게, 내가!
병신아!
다음은 어딨지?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어, 뭐야? 왜 열려있지?
여기 가장 큰 땅덩어리에 왼쪽에 있는 집에 프로펠러 있거든? 아, 안 보이는데? 걔는 안, 안 보이는데?
야야야, 아니 여기 뭐지? 금사형 목소리가 들렸는데?
아, 금사양 앞에 있어요.
뭐 구했어?
어, 보트.
뭐? 보트? 그걸로 탈출 가능하다던데?
보트? 같이 가.
어, 휘용님이다. 휘용님, 저희 탈출해야 돼요. 저기 반대쪽 집 가서 찾아야 될 듯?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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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찾아야 돼?
저희 배터리 찾아야 돼요, 형님.
저, 저, 아, 잠깐만. 저, 저기 앞에 집 있잖아요. 저기서 배터리 좀 갖고 와주실래요? 저기 저희 손이 없어가지고.
저기 앞에 집이 어디?
네, 저 바로 앞에 집, 왼쪽. 저기 집에 배터리 안에 있거든요,
어.
저 장비 들고 있어서 파밍을 못함.
집에. 네, 저기 안에 배터리 좀 갖고 와주세요. 저희 그동안. 빨리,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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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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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탈출, 탈출. 보트에 빨리. 프로펠러 어딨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 해봐. 내가 지켜줄게. 휘용님 오기 전에 탈출해야 돼.
아, 아, 쏘리.
아니야, 아니야. 야, 이러다 휘용님 오겠어.
됐어, 됐어, 다 했어, 했어.
됐어, 됐어, 어, 됐다, 됐다. 야, 됐다, 됐다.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뭐가 돼?
살인승인가? 앞자리.
뭐가 돼? 지랄하지 마! 가지 마! 가지 마!
탈출!
지랄하지 마!
어, 좋았다.
근데 여기로 나가면 되는 거야?
그냥 쭉쭉 직진, 왼쪽으로 가봐, 왼쪽.
어, 근데 살인마가 오는데? 어, 근데 살인마가 오는데? 왼쪽으로? 너가 길을 알려줘봐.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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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아, 이거 탈출하는 것도 어렵다.
안녕하세요.
아, 이거 두근두근한데?
안녕하세요.
어, 뭐야?
안녕하세요.
여기 아니야?
안녕하세요.
선생님, 선생님, 제가 개, 개인기 보여드릴게요, 개인기.
오케이, 오케이, 개인기, 무슨 개인기?
개, 개인기, 개인기. 뭐, 뭐, 뭐 보여드릴까요? 뭐 노래 불러드릴까요?
무슨 개인기?
뭐, 뭐 성대모사? 뭐 말만 하세요. 어떤 거 해드릴까요?
말만 해, 말만 해? 어, 어.
네네네네.
어, 꼬깔콘 두 개.
아, 일단, 일단 와봐봐. 일로 와봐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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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 아니야? 뭐가 아니야?
아니, 아니, 아니.
아니, 뭐가 아닌데? 뭐가 아니냐고.
아니야!
뭐가 아니냐고. 뭐가 아니야? 뭐가 아닌데? 뭐가 아닌데?
아, 자기 보고 있는데 안 돼! 저 시체에 자기 있어요! 저 시체에 자기 있어요! 가져가세요!
<laughs> 차키가 있었어? 저런.
여기다.
저기 또 누가 있는데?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전화는 어디지? 이 집 안에서 전화할 수 있나? 아, 여기다. 전화기다. 전화기다. 제발 살려주세요 경찰 아저씨. 경찰이 오 분 뒤에 온다는 거야?
한 명 남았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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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가세요? 어, 너무 급하게 가시는데? 까꾸.
아! 어떻게 알았어? 어떻게 함?
<laughs> 무슨 소리야?
방풀했죠? 방풀했지? 어떻게 알았어?
난 이에스피가 있어.
어떻게 알았어?
난 이에스피가 있어.
구라치지 마셈! 어어, 경찰 온다, 경찰 온다, 이제 큰일났다, 이제 큰일났다. 나 경찰한테 가는 중.
뭐야?
경찰한테 가는 중. 오면 죽음.
경찰한테 가는 중이야?
경찰한테 가는 중.
그럼 죽이고 가야지.
아, 스태미나 없어요. 제발 한 번만 더.
<laughs> 그럼 죽이고 가야지.
스태미나 없어. 스태미나 안 돼.
<laughs> 쉬세요.
여기 있는데. 어? 안녕?
아!
어디가?
아 잠깐만, 제가 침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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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고 와서요.
빨간 마스크 줄까? 파란 마스크 줄까? <laughs> 어디가 어디가?
아! 아!
빨간 마스크 줄까? 파란 마스크 줄까? 뭐 줄까?
들어와 이 개새끼야, 들어와.
들어가?
What the fuck?
<laughs> 여기도 문이 하나가 더 있어.
어?
어? 얘 어디 갔어? 까꾸.
아 이거 왜 보이는 거예요? 오케이 봐. 아니 어떻게 보신 거예요?
까꾸.
아, 아 놀래라.
<laughs> 친구들한테 가 있어. 끝인가? 아, 두 명 도망갔네? 에라이.
너무 무섭다.
아.
와, 진짜 신다리 왜 이렇게 무서운데?
<laughs> 왜, 왜?
미쳐, 미쳤나봐.
리얼 개무서움.
붕어야.
다리나,
붕어이 살았다.
오이 살았다.
난 너 너무 무섭다. 아니 존나 무서워.
생각하면 끔찍하네. 등골이 오싹하네 그냥.
어.
와, 나 근데 다린이 너무 무섭다 쟤. 아니 이 게임에 재능이 있는 것 같아.
그러니까 그 재능충이야.
씨발 무서워.
개 무서워.
진짜 리얼.
십삼 강 프로게이머 해야겠다.
아니 이 게임 분위기 너무 잘 살리는 것 같아 쟤.
누구?
한 번도 못했죠.
어, 휘용님이다.
휘용님이다.
어,
와,
어,
어이구야.
휘용님이다.
대박!
휘임마다 휘임마.
나임?
어이구야.
오.
아, 이거
어떻게 알아요?
탭 누르면은 제일 위에 있는 사람.
했는데.
아,
공주님한테 했다, 공주님한테.
자, 전 두 명만 잡습니다.
일단 문을 다 닫아놔야 돼. 내가 봤을 때 이 게임 하는 방법 알아버렸어. 문을 다 닫고 그 다음에 창문을 열어놔야 돼. 탈출로를 조금 확보를 해두고 그 다음 진행을 해야 되는 것 같아. 나 지금 이 게임 벌써 다 깨달아버렸어. 그리고 하나 튼 다음에 도망가자.
붕어야, 방금 휘용님 목소리 들렸어.
아니, 이렇게 영양가가 없어, 집이.
너 도망쳐야 될 것 같아. 붕어야, 휘용님 목소리 들렸다니까 너? 너 도망가야 될 것 같다니까 붕어야?
어, 저기 있네. 휘, 휘용님 저기 계신데? 나 눈 마주쳤어.
뭐가 있다고요?
어, 휘용님이 계신데요?
여기 사람이 많네. 뒤에 누구야 이거? 아, 뭐야?
붕어야 도망쳐! 붕어야 도망쳐!
아니 이걸 도와줘?
형님, 저, 저예요 형님.
아, 안녕하세요.
네, 형님.
혹시 그 아까 저 치고 가신 분인가요?
어?
아, 문이 열려있네?
그, 그거, 그거, 그거 붕어예요, 그거 붕어.
아, 그렇구나.
네, 아니 저는 형님 이게 다 이 맞이하죠, 이렇게 문 열고.
아, 그 칼을 좀 내려놓으셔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아, 네, 네, 내려, 내, 내려놔, 내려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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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놨어요.
내려놔야 될 것 같은데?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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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네, 내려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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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놨어.
간물 안 내려 안 내려놨잖아! 폭죽 내려놓은 거잖아, 폭죽!
아니 두 명만 찾으면 된다니까 왜 나머지 사람들만 나와.
대체 누굴 찾고 있는 거야? 어, 샘님 아이템 뭐 있어요?
네.
어?
아이템이요? 저, 저 힐템 있어요. 희영님 저기, 저, 저쪽에 있어요.
힐템 있구나.
저 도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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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
혹시 감블럭 사장님 중에 보신 분?
저 금사향, 금사향이랑 무전 중이에요. 금사향이랑 무전 중이에요.
아, 무전중이구나. 어딨어요, 어딨어?
그, 금사향,
신상을 판다면 목숨만은 살려줄 수 있습니다.
아니 무슨 일을 겪었길래 저 두 사람한테 그렇게 원한이 크게 남은 거야? <laughs> 아니 뭘 겪은 거야 도대체? 누구 살아나라, 누구 살아나라.
나야! 내가 갈 거야!
아니 나야! 나야!
아니, 나야!
여기 살렸고?
나야! 제발!
아니, 나야!
제발 나야 제발. 내가 먼저 내가 먼저 죽었잖아.
아니, 아니, 나야.
내가 먼저 가야지.
아니, 아니, 내가 갈 거야.
응 나야 병신아. 응 신다리 내가 갈 거야. 천국에 그녀를 두고 왔다. 신다린 기억할게.
성윤이가 살아났구나. 다린이는 죽어있고. 어! 어! 어!
똑같은 사람을 만나면 한 명은 죽는 죽게 돼 있어.
<laughs> 아이 자식이, 아이 자식이, <laughs> 이 자식아, 이 자식아, 너, 너 죽어 그냥.
<laughs> 아 씨발. 아, 죽어라.
죽어 이 자식아. 너, 너, 너 그냥 죽어.
아, 둘 중에 하나만 살아남을 수 있다.
화기애애하네.
아, 아, 내가 이건
무리해서 떨어진 짐승은 어떻게 된다?
아, 형님, 제가 김진우의 그거 위치를 팔겠습니다요. 제 지도가 있거든요. 제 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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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갈지?
나는 당신만 찾아왔어. 무슨 말이야? 아!
지, 형님, 제가 칼, 칼이 두 개 더 있거든요. 이거 김진우 죽이고 나서 협상하시죠.
칼이 더 있으시군요.
어떠세요? 김진우의 목숨을 팔겠습니다요.
김진우님의 목숨이요? 안돼 안돼. 칼이 더 있으면 원거리로 죽이면 되지. 안돼 안돼. 금사향 불러와!
지옥에서 돌아왔다 비용. 아까 내 그렇게 무참하게 죽이고
승부인가? 금사향 불러와.
금사향 어딘지 몰라. 내가 아는 건 끼끼랑 이샘, 내가 아는 건 끼끼랑 유니샘밖에 없어.
금사향만 불러와.
어, 성윤아,
형, 형이 날 불렀지.
성윤아 돌아왔구나.
형이 날 불렀지.
<laughs> 어, 성윤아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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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지옥에 신다린을 두고 왔다. 아니 아니야. 겁, 겁내지 마. 이분은 금사향만 주면은 모든 걸 용서하시는 분이라고.
금사향 불러와.
아 그래. 아 저 맵에 맵에 어디?
감블러는 이미 죽였다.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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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형님 제가 지도가 있습니다.
금사향 불러와! 금사향 불러와!
제가 지도가 있습니다. 제가 제가 지도가 있으니까 저를 따라오시면 제가 사람들 있는 걸 알려드리겠습니다.
불러오라고 빨리!
이 앞으로 이 앞으로 쭉 가면은 아 이 아 잠깐만 어 네네네
정신 놓을 것 같아. 빨리 불러와! 안 불러오면 한 명은 죽어!
이쪽 이쪽 앞으로 가면은
이 앞
불러와!
사람이 있습니다.
이 앞으로 쭉 가면은 가심
형님 이 앞으로 가면 사람이 있습니다.
나 지금 도끼질 도끼질 못 참아 도끼질 못 참을 것
있습니다.
아!
같아!
사,
빨리 불러와!
이 앞으로 쭉 있어요. 이 앞으로 이 앞으로 쭉 있어요.
저 앞에, 저 앞에 쭉 가시면 있습니다. 저 앞으로 쭉 가시면은.
어, 여기 있다. 아니, 미친 게.
어, 야, 퓨즈 연결됐다. 퓨즈 연결됐다.
어? 됐다 됐다. 형 이제 형 우리 사람들끼리 모여서 이제 존버해야 돼. 형이다 여기 여기 집 안에 들어갈래?
어, 여기 안에 들어가자, 성현아. 야, 야, 약 좀 찾아봐, 약 좀.
어, 여기. 오케이 문 여기래 문 여기래. 오케이 오케이 잘했어.
야, 잠깐만, 잠깐만. 은혜랑 같이 있는 거 이거 위험한 거 아니야, 우리?
너무 위험한데 은혜야, 저 살인마가 너만 찾고 있어. 여기 지도
은혜?
어, 지금 살인마분 여기 계셔.
먹어 지도 여기. 어?
은혜? 내가 아는 그분인가요 혹시?
은혜가요? 그 집 뒤로 집 아니야 여기, 여기 집 아니 여기 집 아니에요 여기 집 아니에요.
내가 혹시 내가 아는 그분인가요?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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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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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저기 저기 앞으로 저기 앞으로 뛰었어 저기 앞으로 뛰었어 저기 앞으로 뛰었어.
어디야 어디야 어느 집인데? 빨리 말해!
아 저기 앞으로 갔어요 저기 앞으로 갔어요 저기 앞으로 뛰었어 저기 앞으로 뛰었어요 진짜로 진짜로.
아, 네!
누구야? 누구야? 찾았다! 드디어 찾았다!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이리 오세요.
살려주세요!
이리 오세요.
살려주세요!
피가 좀 많이 빠지셨나 보네.
살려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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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주세요!
칼자 하나 더 있으신가?
살려주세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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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총 어디 가냐?
칼자 하나 더 있으신가? 이리 와! 지금! 내가 이거 하나만 찾아서 이 한 몸 바쳐 달려왔다.
아, 네 경찰 불렀는데.
자, 이제 아직도 탈출 못한 사람들이 있나?
사람들이 다 여기 몰려있거든?
아, 어떻게 알아요?
그래요?
어? 어?
사람들이 몰려있어! 다음 데려와!
죄송해요.
아 잠깐, 아 잠깐, 아, 아 잠깐만요.
도망가, 도망가, 끼끼야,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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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끼야, 도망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야, 이러기 살인마가 지면 안 되는
나
오케이 오케이
거잖아!
이거 이거
오케이 오케이.
도망가, 끼끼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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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이거 몽키스 이거 이거 줘 이거 줘 이거 줘 이거 줘 이거 줘.
안 돼, 안 돼! 아!
진행 뛰어 진행 뛰어.
어, 끼끼 죽었어, 끼끼 죽었어, 끼끼 죽었어!
죽었어. 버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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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줄건 줘야 돼!
형 그리고 살인마 갑자기 가만히 있을 때 지금 턴해. 지금 순간 순간이동이야 지금 순간이동이야.
스르르. 들어와!
나 맞았어, 성은아! 나, 나 맞았어!
진행 죽으면 어떡해.
아! 살인마가 지면 안 되는 거잖아!
이 쓸모없는 새끼! 이 쓸모없는 새끼! 그 앞에 누구예요? 그 앞에 누구예요?
부인님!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다시 가!
안 돼! 죽지 마!
들어와. 들어와. 아직까지 탈출을 못해.
아, 잠깐만, 잠깐만, 제발!
개인기 한 번 더 기회 드립니다.
나는
한 번 더 개인기 한 번 더 기회 드립니다. 삼 초 안에 웃기면, 삼 초 안에 웃기면 풀어줌. 아!
아, 이거 살아!
안 돼!
살아!
안 돼! 아!
와.
와,
이걸 사네.
한 명 살렸구나.
아, 레전드네.
와, 씨, 근데 개 무섭다 이거.
아, 이거 무섭다니까 게임.
나 탈출하고 싶다.
살인마 너무 힘든데요?
나도 탈출하고 싶다.
살인마 재밌지 않아요?
아니, 다구리 치니까 너무 좀 서러운데?
<laughs> 맞아, 그건 그래.
빠따로 겁나 패.
어, 뭐야, 나만 빼고 다 죽었구나.